개인차를 가져오신 가족들도 가능하면 집 앞에까지 잘 모셔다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조금씩 배려를 해주시면 이 눈길 안전에 또 오신 또 좋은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잘 지내오셨는데 또 이 눈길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조금씩만 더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고 찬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새해 첫 주일 예배로 나사로가 있는 곳에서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 예수님께 드려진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값싸고 구제하듯이 기부하듯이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이왕 예수 믿는 거, 우리가 예배드리는 시간 드려지는 헌물 하나하나가 얼마나 가치 있고 의미가 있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는지 드려지는 모습이 되어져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또 새롭게 신천 집사님, 명예 집사님으로 되어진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 위해서 영광스럽게 쓰임받게 하시되 말씀과 성령의 영으로 거듭나고 거룩해지고 거장과 거목이 되어져서 전세계 이백삼십칠 개국 오천 종족 살릴 만큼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장로님들로 준비되시도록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양집 백삼십일 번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길르앗의 향유요 반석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지존의 지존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그는 나의 공급자, 구원의 하나님, 구주의 하나님, 아들을 보내어 그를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그는 나의 공급자, 구원의 하나님, 구주의 하나님, 아들을 보내어 그를 증거하셨네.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아멘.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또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들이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가 놀라운가, 그것에 의지하면 착각하기 쉽더라고요. 신앙생활의 출발과 끝이 하나님이 누구신가 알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증거될 수밖에 없도록 붙잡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 백삼십일 번 찬양 그대로 하나님이 누구신가 우리가 알고 믿고 말씀에 따라가게 되었지만 올해 우리 붙잡은 말씀 그대로 하나하나가 응답이 되면 어떤 모습일까 다시 한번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찬양을 생략하고 끝으로 육십오 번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우리 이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하실 텐데 올해 붙잡은 말씀, 아, 이 말씀대로 내게 응답과 능력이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한번 다시 한번 같이 하시겠습니다. 말씀대로, 말씀 따라, 말씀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아멘. 그래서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자녀도 마찬가지고 손자 손녀들도 말씀대로 행하시는 모습들 정말 경험하고 증거되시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두 번째 기도할 때는 우리 새로 뽑혀진 여섯 분의 신천 집사님, 한 분의 명예 집사님, 주님의 은혜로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달라고, 마지막으로 오늘 구역기도 주님 축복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육십오 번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주님,
오 주님 나를
한 번 더 오주님,
오 주님
나를 한 번 더 나를 오주님,
오 주님
나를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오후 시간도 저희 한 분 한 분 인도하였사오니 하나님의 성령이 이끌림 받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영광에 쓰임받도록 능력의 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 붙잡은 말씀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생명이 되게 하시고 권능의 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래 세우신 목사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의 쓰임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 최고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이 이끌림 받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후 시간에 아버지께서 구해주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손을 따라가게 하시고 주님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 하나님, 여호와 삼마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하나님의 이름 그대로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권능의 팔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한다고 고백한 것처럼 붙잡은 말씀 하나하나가 말씀대로 말씀 따라 말씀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과 능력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붙잡고 매일 읽고 기도하고 암송하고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치유가 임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비전, 세계 복음화와 세계 열방을 품으시도록 능력의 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전 당회를 통해서 우리 박근욱 집사님, 김재관 집사님, 최은경 집사님, 김영석 집사님, 조전영 집사님, 조혜원 집사님, 그리고 손도긴 명예 집사님 세우셨사오니 한 분 한 분이 말씀에 붙들림 받아서 사명을 따라 살아내시도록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시옵시고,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기적을 증거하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이 직분에 머물지 않고 전 세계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책임질 만큼 이백삼십칠 명의 장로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후 예배 후에 되어질 구역회도 축복하셔서 성령의 이끌림 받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 봉독한 이후에 우리 선교부 나오셔서 함께 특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쪽입니다. 일 절은 제가 읽고 이 절은 여러분이 읽으시고 삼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다같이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아멘. 예, 예, 우리 이정희 집사님도 나오시고 이배 집사님도 나오시고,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교부가 또 강화되셨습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저희는 이제 <clears throat> 이천이십오 년도 저희 선교부 새로 이렇게 속장을 맡으신 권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기존에 하고 계셨던 권사님 집사님도 계십니다. 저희 선교부가 어, 일단 속장님들을 이렇게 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음, 지역을 섬기면서 봉사하는 선교부가 되었으면 좋겠지만 더 큰 의미로는 저희 속장님들께서 각 속도원 각 가정 가정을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올 한 해 <laughs> 믿음이 실족되지 않도록 꽉 모든 성도님들을 우리 연성중앙교회 안에서 하나로 이끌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또한 저희가 저희 지역의 음, 개척교회나 또는 인도, 말라위, 화이트스톤, 어, 케냐, 그 다음에 캄보디아 등등 저희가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선교가 더 부흥이 되어 많은, 더 많은 나라를 위해 저희가 쓰임받기를 원하는 연성중앙교회 선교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멘.
그리고 <laughs> 올해 이제 붙잡은 말씀을 저희 회원님들 모두 모두 해야 되겠지만 시간 관계상 제가 대표로 어, 말씀드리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 아멘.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선교부장인 유지혜 권사님과 각 속교 속장님들, 그리고 김기정 권사님, 염정숙 권사님, 이영림 권사님, 이수성 권사님 함께한 선교부, 하나님께서 오셔서 새해 첫 번째 오후 예배 특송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신 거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분 한 분 한 분들을 통해서 우리 몸된 교회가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도록 축복하시고 이백삼십칠 명의 장로님이 세워져서 주님 나라 위해 쓰임받도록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어, 지난 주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우리 집은 세 명이 숙장이라고. 그런 집이 있습니다. 누구라고 말할 수 없지만 하여튼 어, 하나님께서 쓰임받게 하신 부분도 감사하고, 이제 세 명의 속장인 가정이 어, 더 나아가서 전 세계를 품고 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이 전 세계 세 개 나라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멘. 아, 그렇게 쓰임받는다면 어떤 모습이 되어질까? 오늘 오늘 아홉 시 예배 때도 청년들이 한 나라를 책임질 만큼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게 아니고 일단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게 하신 모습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제가 연, 연, 나이가 얼마 안 됐지만 지나온 사십여 년 동안 신앙생활을 보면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가게 되면 이렇게 달라지게 하시는구나 했는데, 왜 그때는 그런 부분을 어른들이 왜 세월이, 세월이 어려서 그렇겠지 모르겠지만 먹고 사는 것에만 말씀하셨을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셔. 그 부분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똑같이 어려운 시대인데 그렇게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들이 있고, 허구한 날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얽매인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왕 예수 믿는 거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다가 성경대로 주님 나라 갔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도 이 부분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한 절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 절 말씀, 일 절, 이 절 중에서 이 절 말씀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아멘. 다윗이 사무엘하 육 장을 통해서 언약궤를 옮겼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일 절에 뭐냐, 평안하게 하신 때에, 살만할 때에, 그때 다윗이 한 말이 나는 왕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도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여유 있고 평안할 때에 아, 육신이 좋으면 끝났지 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살아갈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서상봉 목사님에 대한 얘기를 이 주째 했었는데 어, 오늘 특별히 이십이 분에서 삼십이 분 그 사이에 보면 아, 중학교 일 학년짜리도 성령 충만하고 은혜 받으면 아버지가 칼로 이 아들을 머리 찔러도 저런 고백이 나올 수 있구나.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증손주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면 달라지게 하시더라고요. 우리 감사하게 왕진아 집사님이 어, 일 년 반 만인가 이 년 만에 오셨는데 잠깐 우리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영서 집사님하고는 하여튼 자주 연락도 하셨었는데 하여튼 이렇게 저랬어요. 하여튼 홍성까지 그거 나이 드셔서 일하는데 돈도 안 되고 고생만 하는데 빨리 정리하시라고, 좋은 말 할 때 빨리 예배 잘 드시라고 했는데 하여튼 아, 잘 회복되셔서 다시금 예, 성가대, 성가대장님이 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김호식 권사님이 잘 얘기하셔서 그런 부분들을 함께 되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을 생각하면서 정말 잘 됐, 우리 자녀들, 요번에 신천 집사님들 정말 잘 될 때 난 잘 되는 사람이야, 나 끝내줘, 거기에 머물지 마시고 하나님이 왜 나를 잘 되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왜 우리 교회를 잘 되게 하실까?
그 작은 차이지만 이러면 달라지게 하십니다. 이 생각만 가져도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중심으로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우리 새롭게 나온 것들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